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ALLDOCUBE iPlay fifty mini G 구십구 태블릿은 팔 점 사 인치 화면에 LTE, 팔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겸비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빠른 인터넷 속도와 우수한 화질로 가볍게 사용하기 좋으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사 위입니다. ALLDOCUBE iplay60 mini Pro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엘티이와 Wi-Fi 기능이 있습니다. 팔 점 사 인치 IPS 디스플레이로 즐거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삼 위입니다. ALLDOCUBE iplay60 mini Pro는 팔 인치 크기로 화면이 깨끗해 내비게이션 용도로 아주 만족스러운 태블릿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ALLDOCUBE iplay60 mini 투 Turbo는 팔 인치 화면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지닌 뛰어난 태블릿 피씨로 가격도 매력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국내 정품 ALLDOCUBE iplay60 mini Pro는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최상의 팔 인치 태블릿입니다. 듀얼 심과 엘티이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니 고민 없이 추천드립니다.